안녕하세요. 우똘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장난스러운 영상이 아니라 오늘은 조금 경건한 마음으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할 컨텐츠는 8월 15일 광복절에 맞게 지금 월수 형이랑 김좌진 장군 생가지에 같이 왔고요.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군이 나올 터예요. 북쪽에는 삼존산, 남쪽에는 삼불산, 동쪽에는 와리의 불무산이 병풍처럼 감싸고 앞에는 쌍천의 와림천 맑은 물에 옥배처럼 휘감아 돌아 흐르는 명당 중에 명당이다. 그런데 이곳에서는 1889년 음력 11월 24일 날 아버지 안동 김씨 형규씨, 어머니 한산이 씨의 둘째 아들로 태어나셔서 자는 명효, 호는 백야이신 김좌진 장군이 태어나신 곳입니다. 그런데 이 건물은 그 당시 건물은 아닙니다. 1991년도에 복원을 하고 충청남도 지정 기념물 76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에는 일본인들이 그 전기의 맥을 끊기 위해서 이 생가 뒤편 큰 담장 뒤로 가운데를 쭉 잘라서 관통해갖고 도로를 냈었어요. 근데 김좌진 장군은 그리고 17살 때부터 백야라는 호를 사용하셨는데 그 백야라는 호는 홍주 의병, 그렇게 을미 의병을 이끌으신 지산 김복환 선생님이 지어주셨어요.
그게 무슨 뜻인가요?
예, 흰백자는 우리 민족 백의 민족을 나타내고 쇠 불릴리야, 쇠 두드릴야자인데 쇠를 야금지려면 단단히 지듯이 우리 백의 민족은 심신을 단련해가지고 단단히 져야 일본을 꺾을 수 있다. 그런 의미의 호 백야입니다. 예, 무장 독립투쟁을 하기 위하여 만주로 망명하셔서 만주에서 북로군정서 사령관이 되시고 또 봉오동 전투에서 패한 일본인들이 촌락에 불을 지르고 동포들을 학살하고 하니까 봉오동 전투의 영웅 그 홍범도 장군으로 연합해서 그리고 홍범도 장군이 이끄는 대한독립군과 또 김좌진 장군이 사령관으로 있는 북로군정서 연합작전으로 청산리 대첩을 합니다.
아, 청산리 전투가.
예. 그때 청산리 대첩을 때 일본군 반화연대를 비롯한 3개 사단 병력을 청산리 계곡으로 유인을 해가지고 기습 공격을 가합니다. 그래서 세계 전투사상 그런 유례가 없는 일본군 3,300명의 전사자를 내고 대승을 거두시죠. 그게 1920년 10월 21일부터 6일간 전투에서 그렇게 3,300여 명의 그 일본군 사상자를 내고 대승을 거두셨어요. 그리고 1930년 1월 24일 날 장군이 운영하시던 중국 중동선 산시역 부근에 있는 금성 정미소에서 발동기가 고장나서 고치고 계실 때 그 정미소 일꾼이며 장군의 부하였던 배신자 고려공산당 청년당원 박상실이라는 자가 일제 고등계 형사 김일성이라는 자의 사주를 받고 뒤에서 총을 쏴가지고 그 흉탄으로 41살로 할 일이 할 일이 너무도 많은 이때에 내가 죽어야 하다니, 그게 한스러워서 이렇게 마지막 비통한 유언을 남기고 순국하죠.
8월 15일 광복절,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